갓헤드 해금을 위해 오늘 로스트로 잡아볼 보스는 울트라 그리디어. 그리드 모드 스근히 가보죠. 일단 스타트템은 옷걸이. 웨이브 돌아서 돈 벌어주고요. 가짜 동전을 구매해 스노우볼 굴려봅시다. 악마방에서는 오컬트의 눈을 먹어주고 다음 라운드에서 야곱의 사다리와 우망성 야미, 악마방에서는 이왕이 어우 예 너무 좋고요. 상점에서 수수께끼 선물을 사주는데 여기서 죽은 고양이가 목숨 추가까지 클리어각 완벽합니다. 상점에서 생득권 뒤이어 혼돈까지 등장. 파밍 야무지게 하며 스탯을 한껏 올려주는데 여기서 알키까지. 게임을 다시 시작해 또 다시 파밍 갑시다. 피눈물병에 빛의 왕관을 이어 먹으며 공격력 27까지 달성. 또 락바텀을 먹으며 스탯 최고치를 유지할 수 있게 됐고요. 와우! 상점에서 폴리페무스를 먹으며 공격력 89, 약쟁이 3까지 챙기며 공격력이 100을 넘어섭니다. 그리드 보스 바로 가보죠. 우와, 체력 순사. 이 페이지도 단숨에 컷해버립니다. 깔끔하다.